샬롬, 원컴633 김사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컴퓨터 조립 및 세팅 영상인데요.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컴퓨터 라이프를 희망하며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 기대해 주시고요. 컴퓨터 판매만이 아닌 수리, 견적, 조립대행, 상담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근처 계신 분들이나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지나가다가 들러서 커피 한잔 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라이젠 3고요. 예, 레이븐릿지 그래픽카드 내장되어 있는 2200G고요. Quad core 3.5GHz 쿨러 포함되어 있는 정품 제품입니다. 3년 warranty 제공하고 있고요. 뭐 CPU 고장 날 일 거의 없으니까요. 자, 레이븐릿지 Ryzen 3 2200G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이제 저는 이제 항상은 아닌데 거의 한 99% 기가바이트 제품을 많이 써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해킨토시를 한다든지 뭐 다른 거 할 때도 기가바이트 뭐 특성 잘 잡아주는 부분도 있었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기가바이트 믿고 쓰고 있습니다. 예. A320M SEH 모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메모리가 좀 아쉬워요. 메모리를 일단은 8기가를 추천해 드렸는데 뭐 4기가만 해도 되겠다고 또 말씀을 하셔서 삼성 DDR4 4기가 PC400, SSD는 M.2 TLC 제품이고요. SATA 방식이고 250GB 웨스턴 디지털 블루 제품입니다. 뭐 요즘에는 뭐 기본이죠, SSD. 그리고 SSD 가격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저렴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SSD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뭐 사무용이기 때문에 솔직히 120기가만 해도 되기는 하는데 기존 데이터 또 옮겨드리고 이전 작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뭐 가격 차이도 크게 많이 안 나기 때문에 250기가로 넣어봤고, 자, 파워 서플라이 제품인데요. 뭐 실이 붙었네요. 네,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예, 500W 정격 제품이고요. 80 플러스. 예. 제가 추천해드리자면 파워는 좋은 거 써라. 예, 파워는 좋은 거 쓰고, 그리고 게이밍이라고 하면은 600W, 700W 이상짜리를 좀 권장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500W 이상. 요즘에 많이 전력들도 많이 뭐 먹는 제품도 있고, 또 하드디스크가 아닌 SSD는 또 전력을 덜 먹기도 하긴 하는데, 일단 파워는 무조건 좋은 거 쓰시는 걸 권해드려요. 네, 마이크로닉스 진짜 예전부터 믿고 쓰는 제품입니다. 믿고 쓰는 제품이고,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는 구매하실 때 가능하시면 정격을 지원하는 그런 정격 모델로 이제 구매를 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고요. 예.
그래서 파워도 나중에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Power supply 이렇게 돼 있습니다. 케이스, 제가 지금 이 케이스를 쓴 지는 지금 한 5, 6개월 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뭐 예전부터 썼던 케이스는 아닌데 몇 번 조립을 해보니까 뭐 그냥 저렴한 제품을 할 때는 뭐 그만저만 디자인도 예쁘고, 예, 괜찮더라고요. 자, 조립 한번 해볼게요. 케이스 오픈을 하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케이스 쓸만하다고 했는데 이쪽 부분이 이렇게 참, 예, 여기가 이렇게 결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선이 이렇게 선을 꽂아놓은 선이 꽂힌 상태에서, 예, 조립이 돼 있어서 한번 해체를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CPU를 장착할 때는 좀 가벼운 손으로 하는 게 좋아요. 네, 장갑을 끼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CPU를 조립하실 때는 어려운 건 없고요. 지금 CPU를 정면에서 보시면, 지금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CPU를 정면에서 보시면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버튼이 있어요. 예. CPU를 정면에서 보시면 좌측 하단에 화살표 버튼이 있습니다. 화살표 버튼 있죠. 이 화살표 버튼을 메인보드도 우리가 보면은 메인보드도 같은 부분에 이제 좌측 하단에 보면 삼각형이 있습니다. 메인보드도 같은 곳에 보면 삼각형 모양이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모양을 맞춰서 잡아주면 되고요. 네, AMD가 뭐 제가 좀 전에 그 가성비도 좋고 뭐 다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laughs> 요게 이제 핀 타입이다 보니까 예전에 Intel도 다 이렇게 핀 타입이었어요. 이제 핀 타입이다 보니까 이제 약간 이제 핀이 휜다던가 이제 부주의로 인해서 그런 경우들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힘으로 절대 하지 마시고 가볍게 위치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살짝 한번 흔들어 보세요. 그래서 잘 제대로 바른 위치에 장착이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레바를 천천히 내려서 걸쇠를 걸어 주십니다. 이렇게 되시면은 CPU 장착 끝난 겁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시도해 보시고, 만약에 시도해 보시다가 안 되시면은 근처 가까운 샵에 가셔서 이제 한번 점검 받으세요. 그러면은 아마 다 친절하게 해주실 거예요. 요즘에 다 잘 해주시니까요. 자, CPU 쿨러 AMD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Intel 거보다 훨씬 좋아요. <laughs> 예, 디자인적인 면이나 쿨러 기능 자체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디자인도 굉장히 튼튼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친구는 이제 저가라서, 이제 저가형이라서 그렇게 특별한 이런 건 없는데, 나중에 LED나 이런 것도 다 상위 모델에서는 추가가 돼 있고, 뭔가 AMD는 다 좀 튼튼하게 이렇게 견고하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굳이 사제 쿨러를 안 다셔도 나는 굉장히 막 커스터마이징해서 나는 막 수냉도 달고 뭐도 달고 막 그럴 거야 그러시는 분 아니시라면 괜찮으실 거예요. 이 정도면은 AMD는 진짜 진짜 가격 잘 나왔어요. 예쁘게 나왔고. 자, 그러면은 쿨러를 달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 그건 있으세요. 자, AMD 쿨러를 보게 되면 AMD 요 이렇게 로고가 달려있는 부분이 뿔이 있거든요. 여기 보이실 요 AMD 부분, 요 AMD 부분이 뿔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뿔이 달려 있는 부분이 메모리 뱅크를 살짝 가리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조금 뒤집어서 요런 식으로, 그러면은 메모리하고 간섭이, 이것도 근데 이렇게 달아도 막 램뱅크 쿨러 달고 막 이런 거 아니면은 어지간하게 들어는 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보드마다 이렇게 간섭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이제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써멀이 이제 써멀 그리스가 발려져 있어요. 그리고 얇게 도포가 돼 있기 때문에 Intel도 마찬가지고 AMD도 마찬가지인데 가능하면 한 번에 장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위치를 잡으셨다가 만약에 위치가 잘 좀 어긋나고 잘못 잡혀서 만약에 떼시면 또 바로 붙이시기만 한다면 큰 문제는 없는데, 이걸 한번 떼었다가 약간의 시간이 있다든지 혹은 몇 번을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한다 그러면 이 제 기능을 다 못해요. 분명히 이물질도 들어갈 거고 유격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쿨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전동 안 쓰냐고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이 전동이 편하기는 편한데 섬세한 맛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수동으로 가능하면은 특히 이 쿨러 같은 CPU 장착하고 이러는 부분에서는 전동으로 해서 막 너무 한쪽으로 힘 세게 몰려서 이렇게 막 좀 어그러지거나 좀 이렇게 또 마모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볼트 너트 조일 때는 이렇게 대칭으로 이래서 이루어져서 이렇게 한 번씩 조여 주셔야 되는데, 너무 한쪽을 다 접고 한쪽을 또 다 조이고 막 이러다 보면 아무래도 좀 휠 수도 있고요. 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작은 힘으로 하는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꽉꽉 한 번씩 조여주면 그러면 뭐 이걸로 끝이죠. 예. 이 이외에는 다 전동 쓰셔도 돼요. <laughs> 가능하시면 CPU 쿨러 다실 때는 이런 드라이버는 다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예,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는 다 있으시니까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쓰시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장착이 다 끝났습니다. 장착 다 끝났고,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죠. 예, 이 부분에 보시면은 CPU 팬이라고 이렇게 영어로 적혀 있고요. 예, 여기 이쪽 부분에 보시면 CPU 팬, CPU 팬이라고 잘 달려 있는 부분, 이 부분에다가 이제 이 쿨러에서 나온 팬을 이 케이블을 장착해 주시면 돼요. 여기도 분명히 이렇게 암놈 숨놈 이렇게 걸쇠 형식이 다 라인이 잡혀 있기 때문에 뭐 실수하거나 그러시기는 조금 어려우세요. 그래서 그렇게 됐고, 듀얼로 좀 구성했으면 좋았을 텐데 소비자께서 싱글을 원하셨어요. 4기가면 충분하다 하셔서, 뭐 인터넷이나 또 많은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듀얼 채널이 훨씬 더 좋은 거야 뭐야 뭐야 말씀하시는데, 예, 듀얼 채널이 더 병목 현상도 없고 조금 더 빠른 처리 속도를 보여주고는 있어요. 그래서 듀얼을 쓰시긴 하는데 뭐 무조건 듀얼을 써야 되는 건 아니고, 또 그냥 싱글을 쓰셔서, 싱글을 쓰실 때의 장점은 8기가를 4기가 두 개를 구성하시면 나중에 이 보드 같은 경우에는 램뱅크가 꽉 찼기 때문에 나중에 메모리를 더 업그레이드 하시고 싶으시면 어느 한 친구 뱅크의 메모리를 뽑아내고 교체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런데 물론 그 뭐 효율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서의 문제도 있겠지만, one bank로 처음에 처리를 하시고서 작업을 해서 이제 컴퓨터를 사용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뱅크가 하나 남기 때문에, 여유 뱅크가 있기 때문에 그때 추후에 그때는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예, 추가, 교체가 아니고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일장일단이 있죠. 그래서 메모리 장착 다 됐고요. 메모리 장착은 아까 설명을 잠깐 안 드렸나? 메모리에는 이렇게 홈이 있어요. 홈이 있어서 정확히 보시면 가운데가 아닌 센터가 아니고 좌측 우측 조금 이게 균형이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홈을 잘 맞추셔서 예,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어떤 보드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서만 이 레바가 있고, 예, 양쪽 다 레바가 없는 경우도 있긴 하니까 그건 이제 참고해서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M.2 SSD 이제 설치하겠습니다. M.2 SSD인데요. M.2 SSD인데 편해요. 케이블도 장착 안 해도 되고. 자, 그리고 요즘에 이제 메모리 계열이나 메모리 계열 제품들, 특히 USB 메모리나 SSD, 하드디스크도 있어요. 하드디스크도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단 보증서는 다 모아두시고요. 메인보드 박스에다 다 모아주시고, 자, 이게 M.2 SSD입니다. 이 부분이, 요게 이제 256기가죠. 250기가죠. 참, 이제 세상 좋아졌죠. 요 손가락만한 게 <laughs> 250기가입니다. 자, 다른 얘기 이제 그만하고. 자, 요즘에 그 제품들 보면 하드디스크도 그렇고 SSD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정품 실이 따로 이렇게 보증 스티커가 따로 있어요. 왜냐면 이제 제조회사는 웨스턴 디지털 웬디라는 이 회사에서 나왔지만 유통 채널이 또 다양하기 때문에 그 유통 채널에 맞춰서 또 AS 그 warranty나 이런 것 좀 이렇게 많이 정책이 다르기도 해요. 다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이 정품 스티커가 물론 다 모양이나 디자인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다 존재를 하니까 이 스티커를 꼭 박스를 그냥 버리시면 안 되고요. 떼어서 해당 제품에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해당 제품에 어느 곳에 한번 붙여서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하시면 나중에 추후에 쓰시다가 이 제품이 이 파트의 부품이 불량이 생기거나 고장이 생기시면 그때 요거를 바로 수리 맡기시면 돼요. 이거 보이시죠? 보이세요? 잘? 예, 이렇게 해서 정품 스티커 다 있고요. 정품 스티커 있으니까 정품 스티커 꼭 확인하셔서 맡기시면 좋겠습니다. 두 부분에 이 볼트를 풀으셔야 돼요. 볼트를 풀으시고 SSD 부분에 이제 장착을 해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가조립을 한 상태에서 파워 서플라이를 연결해서 여기서 한번 컴퓨터를 작동해 보라고 저는 권장을 해드려요. 자, 전원 들어가고요. 전원 잘 들어가고 잘 켜지네요. 예, USB도 인식 잘 하고 안 보이시려나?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볼트를, 그러니까 이 메인보드를 케이스하고 고정해주는 이 스페이서 부분하고 지금 이 메인보드에 있는 이 구멍이, 홀이 지금 딱 이렇게 일치하고 있어요. 요 일치하고 있는지를 다 돌아다니면서 한 번씩 봐주셔야 되고요. 그렇죠. 다 일치하고 있죠. 여기도 일치하고 있는데 지금 이쪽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이쪽 보시면은 그냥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케이스에 있는 이 메인보드에 있는 요 홀 구멍하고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처음에 샀을 때 있는 요 스페이서 장착되어 있는 위치하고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면 보드마다 규격이 다 다르니까. 그래서 이제 좀 만약에 그냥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그냥 뭐 어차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연결돼도 뭐 튼튼 안 풀리지 않냐라고. 맞아요. 풀리진 않는데 그렇게 조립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런 부분은 좀 번거롭고 조금 귀찮더라도 구멍을 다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작업한 작업이 뭐냐면 요 상단 쪽에 있던 스페이서를 아래쪽 하단으로 옮겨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나를 옮기게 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골고루 지지되는 힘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골고루 전체적으로 상단, 중간, 하단 이렇게 골고루 지지하는 힘을 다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컴퓨터를 오래 썼을 때 메인보드가 휜다거나 들린다거나 들뜸이 생긴다거나 그런 문제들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스페이서 부분이랑 메인보드 그 장착되는 부분이랑 그 동일하게 일치하는지 그 부분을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꽂아서 자, 이제 보면 화면이 보이실래나 모르겠는데 장치 관리자도 다 디바이스 드라이버가 잡혔고요. 이제 다 정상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했고요. 이제 아까 설치하지 못했던 팬 정리하고 팬 교체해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케이블 정리하고, 그러고서 이제 영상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많이 부족한 영상 꾹 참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작고 허술한 영상이지만 어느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실 때 큰 힘이 됩니다. 원컴633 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